유튜브 친구들 유하! 오늘은 디지몬 신세기에 구현된 오메가몬 즈왈트를 한번 리뷰해볼 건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 디지몬 신세기에서 오메가몬 즈왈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블랙워그레이몬과 메탈가루몬 흑, 그리고 100만의 경험치와 조그레스 캡슐 한 개를 전부 모으는 과정을 끝낸다면 준비 완료! 진화창에 들어가 오메가몬 즈왈트를 선택하면 두 마리의 디지몬이 보라빛의 데이터로 변해 하나로 합쳐지는 연출이 지나간 이후 그저 색깔만 바뀌었을 뿐인데 왠지 모르게 더욱 멋져 보이는 흑기사 오메가몬 즈왈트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메가몬 즈왈트는 현질을 하지 않아도 열심히 게임을 하기만 한다면 재료를 전부 수급할 수 있다는 장점과 단일 딜러로서의 역할이 상당히 크다는 두 가지 장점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확률적으로 폭딜이 나올 경우도 있고 확률적으로 이게 맞나 싶은 딜이 나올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약간 갈리는 디지몬에 들어가는 편이라고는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쏠쏠한 뉴비들의 친구라고 할 수 있는 디지몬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하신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유바!